닭다리와 우동의 만남, 청라다리 우동. 여러분, 인천 청라에 가면 꼭 들려야 할 우동 맛집이 있어요. 바로 청라다리 우동인데요. 이곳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데서 그치지 않고 소중한 사람과의 추억까지 함께 남길 수 있는 곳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건 가게 안에 마련된 인생네컷 사진기예요. 보통 맛집에 가면 식사만 하고 나오기 마련인데 청라다리 우동에서는 배부른 식사 후 즐거운 추억까지 남길 수 있습니다. 맛과 추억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다는 게 청라다리 우동만의 특별함입니다. 두 번째로는 큐알코드 주문 시스템을 소개할게요. 요즘은 편리함이 맛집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잖아요. 청라다리 우동은 그 점을 제대로 반영했습니다. 테이블마다 놓인 큐알코드를 휴대폰으로 스캔하면 바로 메뉴판이 휴대폰 화면에 뜹니다. 종이 메뉴판을 따로 펼칠 필요도 없고 직원을 부르느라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손님이 스스로 메뉴를 고르고 결제까지 바로 할 수 있으니 정말 빠르고 간단하죠. 불과 몇 번의 터치로 주문이 끝나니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메뉴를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단연 닭다리 우동입니다. 이 메뉴는 청라다리 우동을 대표하는 시그니처이자 많은 사람들이 다시 찾게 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뜨끈한 육수는 깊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가볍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국물 맛이 일품이죠. 여기에 탱글한 면발이 어우러지면서 기본기가 탄탄한 우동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동 위에 바삭하게 튀겨낸 통닭다리가 큼직하게 올라가 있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살은 촉촉하게 살아있어 씹는 순간 육즙이 가득 퍼집니다. 닭다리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우동 국물에 살짝 적셔 먹으면 바삭함과 진한 국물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맛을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뷰 이벤트 혜택을 알려드릴게요. 리뷰를 작성하면 상큼한 샐러드가 서비스로 제공됩니다. 아삭아삭한 신선한 채소와 상큼한 드레싱이 조화를 이루는데 여기에 고소한 빵을 곁들여 먹으면 풍미가 훨씬 깊어집니다. 가벼운 사이드 메뉴 같지만 메인 요리의 맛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멋진 조합이 되죠. 작은 서비스지만 손님들에게는 꽤 기분 좋은 선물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며 다시 찾게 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맛있는 우동, 편리한 주문, 특별한 추억, 그리고 즐거운 이벤트까지 청라에서 특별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꼭 청라다리 우동을 기억해두세요.